네, 오늘도 마켓식스에서 이분과 함께 시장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이즈경제연구소 차영주 소장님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지난주 뭐 뉴욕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도 많이 급등을 했잖아요.
네.
근데 아직까지는 뭐 악재가 해소된 게 없다라는 의견이 많은데 아직 기뻐하기는 좀 이를까요?
어, 그렇죠. 아직까지 물론 이제 한숨은 돌렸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우리가 이제 어, 너무 지금 그러니까 비관적인 거, 긍정 너무 긍정적인 거, 어, 이것을 지금 이 중에서 어느 하나를 선택하기에는 지금 어, 이번 주가 가장 관건이 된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음,
일단 뉴욕 같은 경우도 큰 폭의 상승세를 나타냈죠. 어, 그동안 낙폭을 키워왔었던, 그러니까 그 전주만 하더라도 최악의 한 주를 좀 보냈었던 상황에서 어, 지난주 같은 경우는 나름대로 어, 상승세로 전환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음,
아, 쉽게 예를 들어드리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수요일 날 우리가 이제 상승 종목과 하락 종목 수를 따질 때 하락 종목 수가 역대 삼 위였습니다.
네.
그 정도로 많았고요.
아,
목요일 날 역대 이 위까지 하락 종목이 많았어요. 근데 금요일 날은 역대 상승 종목, 종목 수가 많은 게 일 위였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목, 수요일과 목요일 극단적으로 하락세를 나타내다가 금요일 날 극단적으로 상승세를 나타냈죠.
음,
그러니까 냉탕과 온탕이 오가는 상황이었고 미국도 마찬가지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일단 가장 우려하는 게 이제 인플레이션에 대한 부분들 아니겠습니까?
네.
인플레이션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어, 과연 정상적인 것이냐 아니면 원자재 가격으로 인한 어, 플러스 알파가 있는 것이냐라는 건데 최근에 원자재 가격이 꺾이고 있지 않습니까? 뭐 이런 뭐 경기 둔화의 우려인지 뭔지 모르겠습니다만 꺾이고 있는 상태에서 인플레이션 우려감들이 좀 잦아들었다라는 거, 이런 것들이 어, 너무 우리가 그렇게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되느냐 이런 인식들이 좀 퍼지면서 어, 전반적으로 상승세를 좀 나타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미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이제 관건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어, 분기, 그러니까 이제 반기를 마감해야 되는 어떤 윈도우 드레싱도 들어올 것이고요. 배당에 대한 투자도 들어올 것이고요.
네.
뭐 다양한 이벤트들이 있는 상태에서 어, 과연 그리고 이제 칠월 달에 또 미국의 금리 인상이 한 차례 또 예견돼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칠월부터는 또 이 분기 실적이 또 나오고요. 그러니까 매번 반복되는 일이지만 어찌됐든 그 이런 그 상황에 따라서는 어떤 걸 체크해야 되고 상황에 따라서는 어떤 걸 체크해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어, 그런 지표들을 체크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주 같은 경우 최소한 저는 어, 조금 다져주는 상황이 나타나야 된다고 보여져요.
네.
여기서 바로 V자로 나타난다?
음,
아, 그럼 더 좋죠. 더 좋지만 오히려 V자보다는 저는 다지는 게 좋습니다.
네. 음,
다져줘야만 앞으로 차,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어, 토대를 마련할 수 있는, 우리가 그렇잖아요. V자하고 어, 바닥을 다지는 거하고 어떤 게 공학적으로 좋은지 뭐 이거는 뭐 맞고 틀리고 문제는 아니고요. 제 개인적인 견해는 좀 다져줬으면 좋겠다. 어찌됐든 좀 올라줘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음. 그렇죠. 사실 그동안 빠진 거에 비하면 더 힘을 내줘야겠죠.
그렇죠. 예.
네, 지수가 저점을 다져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지난주 뉴욕 증시는 모든 섹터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중에서 지금 높은 인플레 때문에 미국에서는 할인 매장이 되게 호황이라고 하는데 사실 실적이 좀 많이 부진하지 않았습니까?
어, 그렇습니다. 뭐 워낙 많은 종목이 올랐기 때문에 종목 선정 과정이 오히려 지난주 같은 경우는 다 빠져가지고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건 다 올라가지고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나름대로 이제 국내 증시를 좀 보고 이 종목을 좀 선택했다.
고민이 되시겠죠? 네. 어, 네.
이건 먼저 말씀드릴게요. 월마트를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 월마트 같은 경우 지금 현재 차트 모양을 보면 완전히 라운드 형태의 바닥을 좀 다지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최근에 뉴욕 증시가 급락했던 것 비해서 먼저 빠졌고 먼저 빠지고서 라운드 형태를 나타낸 거기 때문에 기술주도와, 기술주 등과는 좀 다른 어, 모습들을 좀 보일 수가 있겠죠.
네. 음.
월마트가 실적이 별로 이렇게 그, 그러니까 주가 빠졌던 이유 중에 하나가 워낙 지금 물류가 안 좋다 보니까 이들이 어, 그 재고를 많이 쌓아놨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어, 원래 뭐 그 계절에 따라서 어, 월마트 같은 경우는 원래 재고를 많이 안 가져가고 계절에 따라서 이렇게 딱 적정 물량들을 갖고 와서 그거를 유통시키는 그런 회사인데 지금 이제 그 물류가 중국과 물류가 안 되고 관세 뭐 이러니까 심지어 뭐 크리스마스 시즌에 들어갈 걸 먼저 발주해가지고 받아놨다 뭐 이런 얘기가 있을 정도로 재고가 급증하게 급증했다라는 거죠.
네. 음. 네. 아.
재고가 급증했다라는 것은 운전 자본이 늘어났다라는 겁니다. 우리 이렇게 쉽게 얘기하죠.
네.
어, 매출은 예를 들어서 정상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재고를 쌓아놔야 돼. 그럼 어떻게 되죠? 내 돈을 더 넣어놔야 되죠.
네.
어, 그리고 이 재고는 나중에 매출로 바뀌기 때문에 그동안에 돈이 묶이게 되는 거죠. 그런 어떤 어, 그런 돈이 묶이는데 금리는 올라가죠.
음. 네.
그러면 기업 부담은 더 늘어나는 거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월마트가 조금 조정을 받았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죠. 하지만 지금 현재 어, 미국의 소비가 살아있는 건 사실 아니겠습니까? 어, 단지 이제 비싸서 소비를 못하는 극단적인 경우까지 나타나긴 했습니다만 소비가 살아있다라는 거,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월마트가 이번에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잦아들게 된다라면 어, 가장 먼저 뛰어올라갈 수 있는 필수 소비재 쪽이 아니겠는가, 저는 그렇게 보고 싶습니다.
어. 네. 그동안 재고 우려가 좀 주가에 반영이 됐지만 이젠 저점을 다지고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 지금 뭐 아무래도 뭐 경기가 조금 안 좋을 때는 음식료 같은 이런 방어적인 성격을 띠는 종목이 좋겠죠.
어, 예, 그렇습니다. 그중에서 최근에 가장 여러분들이 눈에 띄는 게 오리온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네.
오리온 같은 경우 영업이익률이 잘 나왔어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사월, 오월 달 영업이익률이 어, 훼손이 안 됐고 잘 나왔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다른 뭐 이런 쪽 업종들이 밀가루 가격이라든지 팜유 가격에 대한 급등에 따라서 영업이익률이 상당히 훼손이 됐는데 매출은 늘어나고 있어요. 지금 라면이 중국에서 어마어마하게 팔리고 있대요. 뭐 이런 부분들 때문에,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도 어, 라면이 드디어 이제 그쪽 소비자들의 입맛을 잡았다.
어, 왜요? 아, K라면.
하, 라면, 어, 라면 제가 먹고 있으면 옆에서 못 참죠. 어, 그런 어떤 어, 이런 어떤 트렌드가 이제 형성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네. 음.
어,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의 이제 매출과 어, 매출이 늘어나는데 영업이익률 지켰다. 이 점을 저는 눈여겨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네.
따라서 지금 차트 모양을 보면 어, 업, 관련 업종에서 top pick입니다. 가장 강한 어, 차트 흐름들 좀 보여주고 있고요. 어, 최근에 주식시장 조정기에 전혀 밀리지 않았어요.
네.
어, 그런 모습들 보이고 있다라는 것이 어, 상당히 어, 귀추가 주목된다. 지금 저 차트를 보면 어떤 느낌이 드시죠? 전형적인 어, 계단형 상승의 교과서적인 차트죠.
음.
어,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저는 나름대로 긍정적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월마트와 오리온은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두 번째는 하락이 컸던 기술주가 그동안 좀 낙폭을 털어내고 지난주에 많이 상승을 해줬는데 사실 오프닝에서 말씀드리긴 했는데 알파벳이랑 메타 목표가가 줄줄이 좀 하향 조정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예, 그렇습니다. 일단 특히 이제 가장 큰 게 뭐, 뭐 다 기술주들이 했죠. 근데 기술주들도 이제 좀 애널리스트분의 선별이 좀 들어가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가입자가 줄어들고 그다음 매출 성장성이 좀 줄어드는 거, 어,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어, 조금 조심스럽지만 너무 많이 빠진 거에 대해서는 또 의견 보시는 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것을 어, 제목을 이렇게 뽑아내셨더라고요.
네.
성장주에서 가치주로의 변화.
어, 메타가요?
그러니까 이제 어 그렇습니다. 이제 메타도 여기에 들어갔는데 어 제가 이제 메타를 좀 말씀드리는데 어 그러니까 성장할 때는 이제 성장세만 눈을 봤었죠.
네.
근데 지금 이제 주가가 조정을 급격히 받다 보니까 야 이거 value가 나, 너무 싼 거 아니야?
음.
뭐 이런 지금 생각이 드는 거죠.
아.
성장성에 대한 어떤 부분들 아직까지 조금 의구심이 나타나는 건 있는데 그래도 성장을 안 하는 건 아니잖아.
음.
고속 성장은 안 하지만 적당하게 성장한다라면 이제 가치가 드러나는 거 아니야?
음.
뭐 이렇게 이제 투자자들의 인식이 바뀌었다.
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낮은 valuation에 대한 얘기들이 나타나고 있고요. 그런 부분들이 일단 시장에 있어서 다시 관심을 끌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제 시장에서 유행이라든지 관심이라든지 이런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물론 기업을, 기업 실적이 가장 중요합니다만 기업의 실적을 어떤 관점에서 바라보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음.
따라, 때에 따라 따라서는 이쪽에서 보고 때에 따라서는 이쪽에서 보고 시장의 흐름들이 그렇습니다. 물론 같이 투자하시는 분들은 자기가 보는 영역만 계속 그 훼손이 안 되면 끌고 가시면 되는데 시장에 따라서는 이게 바뀔 수 있다는 것도 보여지고요.
네.
어, 하지만 지속 성장성에 대해서 앞서 언급드렸다시피 일단 관심은 조금 어, 좀 지, 계속해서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음. 네. 그쵸. 앞으로 좀 성장세가 어떻게 될지 좀 관찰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글로벌 성장주들이 하락이 좀 동조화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카카오, 네이버 신저가를 자꾸 기록합니다.
어, 그렇습니다. 뭐 저는 카카오는 이제 더 이상 <laughs> 얘기하고 싶지 않습니다.
어,
카카오는 뭐 작년부터 꾸준히 얘기하면서 제 그 댓글 욕 일 위를 달리고 있는 게 카카오이기 때문에 어, 카카오는 더 이상 뭐 이제는 뭐 제가 카카오를 언급 안 해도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니까 이제 네이버를 좀 말씀드릴게요.
네. 아,
어, 네이버 같은 경우는 이제 자율반등 구간에 들어왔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네.
어, 성장세가 굉장히 낮아졌죠. 일 분기는 인건비 때문에 낮아졌는데 이 분기는 광고 수익조차 줄었어요.
아,
어, 굉장히 지금 네이버 심각한 상황에 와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일단 자율반등 구간에 들어와서 어, 그 금요일 날 좀 반등세를 나타낸 건 좋습니다. 이제 요게 이제 여기서 조금은 움직일 수는 있어요.
네.
전반적으로 어, 모든 주식들이 다 올라가는데 중요한 것은 지금 현재 네이버의 현황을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이러한 현황에 따라서 어, 여러분들의 투자가 이제 올라올 때 정리를 해야 되느냐 아니면 지속적으로 가져갈 수 있느냐라는 부분들을 어, 스스로 판단을 내리셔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음, 네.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금 성장성에 대한 어떤 확고한 부분들이 좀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음, 네.
그 부분이 좀 안타깝다. 어, 뭐 카카오도 여기서 말씀드리면 저는 지난주에 굉장히 실망했던 게 카카오가 애널리스트 데이를 해서 애널리스트 분들에게 그 이제 기업 설명을 했더라고요.
네.
그게 잘 공개가 안 됐는데 애널리스트 분들 별로 할, 뭐 할 얘기는 없었던 것 같아요. 성장성이 뭔지 아십니까?
채팅방에 오늘 유료 그 이제 그 오픈 채팅방에 광고를 넣겠다라는 겁니다.
네.
그게 과연 수익원이 될지, 그러니까 수익원은 되겠죠.
아, 되겠죠?
어, 되겠지만 그게 카카오 실적을 드라마틱하게 바꿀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어, 조금 고민해봐야 되는 부분들이 아니겠는가.
아, 광고 하나로는? 음,
아, 뭔가 좀 지금은 이게 그 기존에 했던 거, 물론 이게 나쁜 건 아니게 쌓이다 보면 돈이 되는데 이렇게 우리가 안 좋을 때는 획기적인 게 나오지 않는 이상 투자들의 심리가 돌아서기에는 어, 조금 조심스럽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네. 음, 그쵸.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방어적인 음식료 업종은 저점을 다지는 구간이고 성장주들은 조금 성장성에 대한 의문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좀 지켜봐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도움 되셨길 바라겠고요. 오늘 또 함께 하셨던 분은요. 와이즈경제연구소 차영주 소장님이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